안녕하십니까. 현대차연구소의 이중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전기차 배터리 업체요 부품 내재화 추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한요, 국내 저축률이 이십일 년 만에 최고 수준에 달한다고 해요. 거기에 따라서 수혜가 기대가 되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지난 한 주 동안의 종합지수 지표를 살펴보게 되면요, 코스피 지수는 오십 포인트 상승한 삼천백구십칠로서요, 전주의 약세를 다 만회를 해주는 강한 상승의 흐름이 나타났고요. 코스닥 지수는 이 주 연속 약세 흐름이죠. 오 포인트 하락한 구백칠십팔로 마감이 되면서요, 주가 차별화 장세가 이어졌어요. 선물 지수도 칠 포인트 상승한 사백이십구로 마감이 됐는데요. 해외 증시도 국내 증시와 그렇죠? 차별화 장세가 연출이 됐어요. 다우 지수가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했, 반면에요, 나스닥 지수는 지난 한 주 동안에 일 점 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고요. 일본 증시가 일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중국 증시는 영 점 팔 퍼센트 하락, 대만 증시도 일 점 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요. 자, 나스닥과 대만, 코스닥 지수 모두 성장주들의 비중이 큰, 에, 지수죠. 그러한 부분에서 약세, 에, 그리고 다우라든지 코스피 지수, 그죠? 어, 경기 민감주가 많이 포함된, 어, 시장은 강세 모습이 나타났는데, 이러한, 음, 양극화 장세가 벌어진 이유는요, 이 미국의 옐런 재무부 장관이요, 금리 인상 가능성 반응, 아, 발언을, 어, 했기 때문에, 그렇죠? 이 성장주들이 약세를 보였고, 또 철강, 조선, 화학, 건설, 금융 등 이 경기 민감주들은 강세 흐름이 나타났다 보시면 돼요. 자, 우리가 뭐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시장에 대해서는, 그렇죠? 방향성은 우상향, 상승 방향이 맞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것이, 예, 표출이 됐는데, 주가 차별화가, 그렇죠? 과연 내가 그러면 시장은 좋은데 어느 쪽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지, 지금 경기 민감주들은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와서 좀 가격적으로 좀 부담되는 그런 모습인 반면에, 또 이 성장주들은 그렇죠? 최근에 시장에서 소외를 받으면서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러면 뭐 짧게 보면은 당연히 경기 민감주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유리하겠지만은 조금 긴 중, 어, 장 기로 본다면요, 오히려, 어, 경, 어, 경기 민감주보다는 성장주를 봐야 되지 않는데요. 자, 오늘 나왔던, 어, 대신증권에서 나왔던 리포트 중에 한 부분인데요.
장기적으로 경기 민감주가 반도체, 자동차 등과 같은 기존 주도주 자리를 꿰찰 가능성은 낮다는 의견이다. 대신증권에 따르면 경기 민감주의 실적 모멘텀, 아까 말한 대로 지금 철강, 조선, 화학들이 일 분기도 실적도 좋았고 이 분기도 어, 긍정적으로 나온다는 전망이 우세한데, 여기 보면은 경기 민감주의 실적 모멘텀은 강하지만 기저효과 영향이 크다. 그러니까 작년에 원체 나빴기 때문에 올해 조금만 좋아지는 기저효과고, 또 하나는요, 이익 레벨 또한 이전 고점 대비 낮기 때문이라면서 상반기까지는 경기 민감주에 대한 에, 트레이딩 전략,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치고, 어, 매매를 하는 전략을 유지하되 물가 상승 압력이 이 분기 중 정점을 통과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죠? 오히려 예, 기존 주도주, 그렇죠? 성장주 쪽으로 우리가 관심을 갖고 이 경기 민감주의 추격 매수는 자제해야 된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방송을 통해서 계속 이런, 음, 발언을 많이 해드렸는데요. 좀, 어, 생각이 같아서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한, 어, 공감이 간다 하시면은, 그죠? 어, 경기 민감주는 철저하게 단기적으로, 그리고 좀 중기적으로는 성장주에 계속적인 관심을 가져줘야 되지 않나란요. 어, 그런 말씀드려요. 수급 현황을 보면요, 외국인들이 코스피 시장에 한 팔천억대, 그죠? 매도가 좀 줄어드는 모습이고, 개인들이 이천삼백억 순매수인데, 그죠? 매수폭이 크게 감소한 반면에 기관들이 오천칠백억 순매수를 했고요. 연기금이 오백오십사억 순매수, 그죠? 좀 의미가 있어 보이는 상황이고요. 코스닥 지수는 개인들이 사천칠백억 매수를 한 반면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삼천팔백억, 천억대 순매도죠. 이러한 부분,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도가 좀 확대가 되면서, 어, 이 코스닥 지수를 억누르는 그런 모습이고, 선물 쪽에서는 외국인들이 좀 의미가 있어요. 일조 이천억대, 그렇죠? 순매수를 보였고, 그 물량 대부분을 기관들이 매도했죠. 일조 천억대. 그러면은 프로그램 매수 유, 유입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장은 전반적으로 지금 흐름이 만약에 지난번에도 방송을 통해서 언급을 해드렸듯이 안 되는 시장이면, 그러니까 시장이 하방으로 접어들었다라고 보시면은 이 경기 민감주도 동, 어, 동반적인 약세를 보여야 되는데 성장주는 하락하면서 경기 민감주는 오른다. 키 맞추기 차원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서 시장에 대한 걱정은 조금 우리가 부정적으로, 그죠? 하방으로 너무, 어, 볼 필요는 없지 않나라는 말씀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장은 긍정적이다. 그러면 어느 종목을 택했느냐, 단기적으로는, 어, 철저하게는, 어, 트레이닝은 경기 민감주, 그렇죠? 어, 그리고 중장기로는 성장주 계속적인 관심을 가져도 된다라는 음, 그런 말씀드려요. 자, 요 아래 부분 회원가입문 있죠? 맨 뒤에 유료 회원에 대한 안내문을 올려드렸으니까요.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그렇죠? 요 아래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사이공으로 시작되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이 저축률 증가에 대한, 어, 기사가 났는데 한번 그 내용 살펴보죠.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이 작년에 예상했던 것보다 올해 경제 회복 기대감이 훨씬 크다. 그 이유는 예, 소비 회복세가 전망이 되기 때문이다라는 내용인데요. 한번 구체적으로 보면 재난지원금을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는데, 예, 정부가 지급한 재난지원금 간-, 가운데 실제 소비에 쓰인 돈은 전체의 삼분의 일에 예, 예, 밖에 되지 않는다. 대신 그 돈을 저축을 하고 부착, 부채 상환에 예, 사용을 했다라는 내용이죠. 자, 그러기 때문에 재난지원금의 삼분의 이가 되는 이 소비에 쓰지 않는 자금이 예, 이제는 예, 소비로, 어, 향해질 수 있어 그동안에는 저축률 있죠. 여기 보면 실제로 지난 이월 미국의 개인 저축률은 십삼 점 육 퍼센트, 천구백팔십 년대 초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강조했다라는 얘기죠. 국내도 마찬가지예요. 지난해 저축률이 십 퍼센트대로 올라 넉넉한 현금을 바탕으로 소비가 증가할 전망이다라는 내용이죠. 지난해 십일월 발표한 한은의 조사 통계 월보를 보면요. 이천이십 년 한국의 가계 저축률이 십 점 이 퍼센트로 추산이 되는데 십구 년에는 육 퍼센트대였대요. 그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 십삼 점 이 퍼센트 이후 이십일 년 만에 십 퍼센트대다. 저축률, 앞으로 내가, 아, 미래가 불확실해서 저축한 돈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예, 백신이 접종이 확대가 되면서 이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사라진다면은 이 저축한 돈이, 그죠? 소비로 풀릴 수 있다는 내용이죠. 실제로요, 이 유통 쪽 보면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가 되면서 고급 재화에 대한 보복 심리가 폭발을 하고 있고, 어, 급기야 삼월 오프라인 유통업체 매출 성장률은 온라인 유통 성장률을 앞질렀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여기 보면 삼월 유통업체 매출액은 전년 동월 대비 십팔 점 오 퍼센트로 증가를 해서 같은 기간, 어, 오프라인 유통 성장률 이십일 점 칠 퍼센트는 온라인 성장세를 더 앞섰다라는, 음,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그 중에 우리가 이제 방송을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 신세계가 올 일 분기 매출 컨센서스가 전년 동기 대비 십일 퍼센트 늘어난 일조 삼천억대, 영업이익은 이천오백 퍼센트 증가한 팔백팔십인데 십이일 날 어, 실적 발표할 예정이다라는 그런 내용에서 아마 요 전후로 해서 좀 주가가 좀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 아마 실적 발표고 해서 좀 밀릴 수는 있을 거예요. 좀 미리 이제 선반영됐다라는 그렇게 되면서 오히려 밀리면 한번 관심을 가져줘야 되지 않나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유통 쪽에 현대백화점이라든지 그리고 이 비지에프 리테일이라든지 좀 이러한 유통업체들, 에, 여기서 저는 선택을 한다면은 다들 지금 최근에 보면요, 이 기관이라든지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예, 요쪽에서는 오히려 저는 신세계 쪽으로 좀 선택하는 것이 낫다라는 말씀드리고, 또 뭐 호텔 신라라든지, 그쵸? 그리고 여행주 모두 투어라든지 항공주 대한항공, 소비가 회복이 된다라면요, 어, 이러한 종목군도 상승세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조금 시차, 만약에 이제 뭐 사회적 거리두기가 조금 강화돼서, 그쵸? 요런 종목이 좀 밀린다 해도요, 지금 이 백신 접종이 높은 이스라엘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영국이라든지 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금 완화되고 있는 추세죠. 그러면 시기가 문제이기 때문에 만약에 국내에서 좀 강화되는 모습이 나와서 주가 빠지면 오히려 매수가 좀, 저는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예, 저축률 증가로 따라서요, 어, 그 시기가 좀 빨리 되느냐 늦게 되느냐 차이뿐이지, 어, 반드시 소비는 큰 폭으로 증가를 하게 돼 있다. 그런 부분에서 이러한 종목군도, 그죠? 뭐 신세계라든지 호텔신라, 뭐 모두투어 이러한 종목군들, 또 이 색조 화장품 업체죠, 클리오, 그죠? 예, 그동안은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그죠? 강화되는 그런 모습 때문에, 예, 여성분들의, 예, 색조 화장이 그렇게, 예, 증가를 안 했지만 앞으로는 이 색조 화장품도, 어, 판매가 크게 증가할 수 있다 해서 클리오, 그죠? 우리가 한번 관심 갖고 신세계, 호텔신라, 클리오, 모두투어 이러한 종목군들, 어, 수혜가 기대가 된다라고요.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그러면 차트 한번 잠깐 볼까요? 자, 이제 화면에 보이는 것이 신세계죠. 이제 십이 일이면은, 그죠? 다음 주, 아, 이번 주 수요일 날 실적 발표인데, 자, 지금 단기에 좀 떴어요. 그죠? 어, 그래서 아마 실적 발표 전후로 해서 아마 주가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삼십만 원 밑에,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량 거래가 터졌던 가격이라든지 이동평균선이라든지 전고점, 전저점, 그죠? 그리고 예, 일봉이 오랫동안 머물렀던 가격대가 강력한 지지와 저항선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 부분에 봤을 때 지난번 전고점, 그죠? 삼월 부분에도 고점 부분이었던 뭐 한 이십구만, 어, 뭐 초중반대, 그죠? 어, 요 정도 선, 그죠? 뭐 이십구만 오천 원 내외 정도, 만약에 실적 발표로 인해서 좀 조정을 받으면은 우리가 한번 관심을 갖고, 자, 지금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들의, 그죠? 매수세가 크게 유입이 되는데, 지금 신세계뿐이 아니고요, 뭐 현대백화점도, 그죠? 기관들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이 되고 있죠. 여기에, 에, 뭐 기관도 최근에 좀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이고, 이 비지에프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최근에 기관들의 매수가 유입이 된, 그러니까 좀 유통 쪽에 외국인 기관들의 수급이 크게 개선이 되고 있다. 흐름이 한 종목 가는 것보다는 같은 업종에 있는 종목이 전체적으로 가면은 멀리 갈 수 있다. 해서 단순히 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조정, 그래서 의미 있는 강력한 지지선 이십구만 오천 원 전후 수준에서는 한번 타이밍을 가져도 되지 않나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호텔 신라도 상당히 양호한 그런 모습이죠. 최근에 수급죠. 외국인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가 상당히 힘있게 들어오는 모습이죠. 자, 그런 부분에 갔을 때 이 호텔 신라, 그리고 뭐 모두 투어, 그죠? 그리고 대한항공, 그러니까 소비 회복 관련 종목군들의 움직임이, 그죠? 그동안에 에, 뭐 대한항공인지 모두 투어는 먼저 움직이고 조정받은 다음에 지금 다시 재상승으로 반전되는 모습에서 올라갈 때 따라가기보다는 지금 요 이, 삼 일 떴으니까 하루 이틀 조정받으면은 한 번 정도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나라뇨. 음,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다음은요, 이차전지 업체들이요, 부품 내재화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이요, 대주전자와, 아, 경영권 인수 및, 그쵸? 합작사 설립을 논의 중이다라는, 어, 소식이 지난주 금요일날, 어, 기사됐어요. 자, 대주전자재료는 우리가 방송을 통해서 계속 언급을 해드렸듯이 이천십구 년도에 세계 최초로 실리콘 음극재를 개발을 했어요. 이 전기차용 파우치셀을, 어, 적용이 됐던, 어, 그런 회사인데요. 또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미 유럽 공장 등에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생산해 유럽 전기차 업체에 납품을 하고 있어서 이번, 어, 투자를 통해서 실리콘 음극재 분야에서 확실한 기술력을 확보하겠다는 그런 계획이다라는 내용에서 지난 금요일 날 이러한 내용이 기사되면서 대주전자재료가, 그렇죠? 주가가, 어, 움직이는 상승 쪽으로 나타나는 모습이 나왔지만 생각만큼 그렇게 강한 움직임은 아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에스케이머티리얼즈도 미국 실리콘 음극재 벤처 기업인 예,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에 백오십억을 투자를 했어요. 음극재 사업에 진출할 예정이다라는 음, 그런 내용이죠. 우리가 에스케이머티리얼즈, 한솔케미칼, 솔브레인, 그죠? 소재, 반도체 소재 업체로서, 그죠? 우리가 어, <clears throat> 차트 완성도가 상당히 높고 수급적으로 양호하고 실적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우리가 반도체 소재 업체에 관심을 가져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최근에 보면요, 이 반도체 소재나, 그쵸? 또 이차전지 소재 쪽에 겸용하는 데가 많죠. 아까 말한 대로 에스케이머티리얼즈도 음극재, 에, 실리콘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그쵸? 어, 투자를 한 거고, 또 삼성 에스디하고 한솔케미칼은, 그쵸? 예, 이천이십이 년부터 실리콘 음극재를 양산을, 어, 목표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서, 한솔케미칼도 실리콘 음극재, 음? 네, 그리고 솔브레인도 이차전지 소재를 만들고 있죠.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SK머티리얼즈, 한솔케미칼, 솔브레인, 우리가 반도체 소재 쪽으로 강조를 해드렸던 종목군들이 이 이차전지와도, 그렇죠? 네, 소재 쪽과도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서 이러한 부분들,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그렇죠? 양쪽에 다 호재성 재료를 갖고 있는 이런 관심 종목군들 우리가 지속적으로, 그렇죠? 어, 홀딩을 해줘야 되지 않나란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비엠 양극재 만드는 회사인데요. 예, 이번 주 월요일이죠. 오월 십날, 그죠? 삼 호 신주 인수권부 사채가 사십만 주가, 그죠? 어, 발행이 되는데요. 행사 가격이 만 원이다 해서 이러한 것들이 부담되고, 지난 음, 달 말인가요? 어, 또 사십팔만 주가 한번 더 발행이 됐던 부분 때문에 조, 만약에 그래서 월요일 날 조정을 받는다면 오히려 조금 매수 기회로 봐달라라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서 전반적으로 뭐 대주전자는 조금 지난주 금요일날 움직임을 봤을 때 바로 치고 나가기에는 좀 힘이 약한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말씀드리고, 오히려 이 반도체와 이차전지, 그죠? 어, 겸영하고 있는 SK머티리얼즈, 그죠? 한솔케미칼, 솔브레인, 그죠? 이러한 종목군들 관심 필요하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이제 이차전지 관련 종목에는 한 여덟 개의 종목을 강조를 많이 해드리는데, 자, 수급이라든지 아니면 먼저 상승하고 먼저 조정받은 거, 동박 관련주죠. 에스케이씨는 좀 움직임이 나타났고, 그러면 뒤따라서 아마 일진 머티리얼즈도 좀 따라갈 수 있지 않나 해서 좀 동박 관련주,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좀 월요일날 우리가 한번, 예, 이번 주에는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나라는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이 분기, 즉 일 분기 실적 발표 어닝 시즌이 거의 이제 끝나가는데요. 실적들이 상당히 좀 좋게 나오고 있었는데 이 분기도 실적이 상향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여기 보면요. 현재 코스피 이백 기준 향후 십이 개월 예상 영업이익은 최근 한 달 사이에 칠 점 이 퍼센트 상향 조정됐어요. 이백팔조 사천억까지 올라와 금융위기 이후 가장 높은 수치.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삼월 말 이후로는 분기별 영업이익 추정치가 변화된 모습을 살펴보면 조선, 에너지, 철강, 화학 등 대표적인 경기 민감주 업종이 이 분기 실적 전망 상향이 큰 폭으로 이어지고 있다. 이러한 부분 때문에 최근에 경기 민감주들의 주가 상승폭이 그죠? 크게 나타나고 있지 않나인데요. 어, 우리가 앞부분에서 잠시 설명을 해드렸듯이, 그죠? 예, 먼저 우리가 이제 시장의 주도주로 했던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를, 어, 능가하는 그런 부분은 아닐 것 같다. 그죠? 그래서 철저하게 최근 상승한 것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접근을 해달라는 말씀드리고요. 이 분기 영업이익 추정치를 봐도, 그렇죠?
이 한 달 전 삼십구조 일천억에서 예, 오일 현재, 한 달 뒤인 오일 현재 예, 칠 점 팔 퍼센트 상향 조정된 사십이조 이천억 경기 실적. 그러니까 주가 종합지수는 계속 우상향의 가능성이 크고, 그죠? 또 이익 점유율이 예, 상승할 걸로 예상되는 업종은 반도체, 자동차, 뭐 배터리, 예, 그리고 아, 아이티 하드웨어, 건설, 인터넷, 그러니까 전 종 업종으로죠. 예, 쏠림이 아니라 확산되고 있는 이런 모습이다. 그래서 지금 그 중에 민-, 경기 민감주들이 작년에 못 올라갔기 때문에 키 맞추기 차원에서 올라오고 어느 정도 상승이 지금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예, 그쪽 부분에서 좀 쉬고 다시 또 성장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금리가 안정세가 또 절정을 찍고, 어, 안정을 된다면 이제 또 성장주들이 또 재도약이 예, 우리가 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중에 이제 자동차 반도체죠. 현대 자동차, 기아. 어, 최근에 이제 주가 똑같이 조정 양상을 보고 있지만은 최근에 자동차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뉴스는 많이 나와요. 예, 지난 일 분기 자동차 생산, 내수, 수출이 모두 늘어나는 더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을 해서 예, 일 분기에 비해서 작년, 어, 올 일 분기는 시-, 예, 생산이 십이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내수는 십일 점 삼 퍼센트, 수출은 십육 점 구 퍼센트나 증가를 했다라는 내용이죠. 특히 이제 미국 쪽에 보면요, 에, 크게 증가를 했다고 하죠. 기아 같은 경우가 미국 시장에서 총 칠만 천, 아, 칠만 백 대를 판매를 해서 사상 최고 판매를 기록을 했고요. 현대차도, 어, 전년 동월 대비해서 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요. 이 칠만 칠천 대, 그쵸? 어, 제네시스 제를 해서요. 이 개월 연속 월별 최대 판매량을 기록해서 판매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는데 주가는 움직임이 없다. 그래서 시장 흐름은 맞지 않은데 조만간에 재상승해서 뭐 현대차라든지, 그쵸? 아니면 또 삼성전기도 일 분기 실적 상당히 좋았고 올해 전반적인 실적, 그쵸? 큰 폭의 상향이 지금 예상되고 있고 또 이 엠엘씨씨 부분이 예? 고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주가가 좀 움직임이 약할 때 예, 우리가 이제 매일매일 수익 내기를 원하지만 사실 실질적으로 좀 생각만큼 수익이 나지 않는다. 차라리 이렇게 좀 안정감 있는, 그죠? 어, 지금은 주가가 많이 빠지고 조정을 충분하게 받아서 한두 달 뒤에, 에, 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면 내 수익이 되는 그러한 종목군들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것이 좋지 않나라뇨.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한번 관심이 필요하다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차트 모양을 볼까요? 예, 이거 이제 대주전자재료인데 장중에, 그쵸? 아까 말한 대로, 예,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어, 협력 관계를 맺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협상 중이다 나오면서 장중 십 퍼센트 상승을 하는 강한 상승, 거래량도 백사십만 주, 큰 폭의 움직임이 나왔지만은 좀 생각만큼은 강하지 않아요. 뭐 더 빠질 폭은 없지만요. 좀 따라가는 거, 그죠? 갖고 계시는 분은 좀 끌고 가도 되지만은 신규로 노르기에는 좀 부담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동방반도주는 에스케이씨가 그렇죠? 어, 오늘 어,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어요. 그렇죠? 사천오백 원. 그러면 이제 일진 머티리얼즈도 아마 좀 따라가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어, 우리 이제 일진 머티리얼즈를 한번 음, 관심 필요하고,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이 월요일날 그렇죠? 사십만 주 신주 어, 발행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로 아마 주가가 조금 밀린다라면요, 오히려 관심 필요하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솔브레인이라든지 한솔케미칼, 에스케이머티리얼, 우리가 반도체 소재 업체로 어, 강조를 해드렸던 부분인데 이차 전지와도 다 연결된다라고 보시면서 관심들 계속적으로 가져달라라뇨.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뭐 삼성전기, 그렇죠? 또한 가격 조정 이십이만 원대에서 예, 십칠, 아, 십팔만 원대까지, 그러니까 십칠만 원대까지 좀 밀렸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아, 충분한 가격 조정, 기간 조정 거치는 그런 모습, 어, 전반 전체적으로 이제는 예, 우상향 기대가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현대차도 마찬가지여서 현대차, 기아차, 그렇죠? 어, 조금 밀릴 때마다는 예, 뭐 따라다니는 것보다는 그렇죠? 오히려 이러한 종목군들 좀 기다리는 것이. 근데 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나는 경기 민감주가 계속 신고가 내고 간다 생각하시면 경기 민감주 끌고 가도 되지만은, 그렇죠? 예, 이것이 아까 말한 대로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라든지 뭐 이러한 작년에 많이 올랐던 성장주들이 다시 도약이 예상이 된다라면, 그렇죠? 이러한 종목군들 오히려 관심이 필요하지 않나라 그런 말씀드립니다. 자, 이거는 유료 회원에 대한 안내예요. 한번 읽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 요 아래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이소장증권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